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새로 나왔던 택티컬 마스터즈를 뽑아볼 건데요. 제가 노리는 카드는 라비린스 카드군이네요. 아무래도 함떡 테마니까 한번 추몽마랑 같이 섞어서 한번 써보려고 이번에 새로 뽑아보게 됐어요. 만약에 여기서 안 뽑게 되면 한 상자 정도는 더 뽑을 생각이고요. 그러면 1일 5, 아니, 그러면 택티컬 마스터즈 첫 번째 팩부터 가보도록 하죠. 데몬 글리치. 벌써부터 함정에 나왔네요. 함정 카드가. 라비린스 쿠클락, 밸리언츠 M 마키스, 밸리언츠의 무사 효도, 루닌의 날개가 나왔네요. 밸리언츠 궁인, 라비린스 데몬, 라비린스 샹드라, 페어 웰컴 라비린스. 아무래도 이 카드가 그 용사 같죠. 라비린스가 뭐 미궁 테마 뭐 그런 느낌이던데 이 카드가 용사 같은데 용사 카드가 따로 있나? 어쨌든 어우 쉣. 밸리언츠의 취 마모니카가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 라비린스가 떠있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아, 제가 알기로는 여기 시크릿 레어도 있으니까 시크릿 레어에서 라비린스가 나오길 바라보도록 하죠. 헤비메탈 포즈 엘렉트럼. 이 카드도 자주 사용되는 카드죠. 포지션 체인지, 얼어붙은 저주의 튜닉, VV 시작의 땅, 그리고 루닉의 샘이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아, 아무래도 여기 나온 거 보니까 루닉 계통의 카드 같은데 이게 시크릿 레어로 나왔으면 아무래도 라비린스는 끝났죠? 뭐 그래도 슈퍼 레어에서 라비린스 카드 나오길 바라야죠. 밸리언츠의 첩자 나츠키, 밸리언츠 V 바이칸트, 라비린스 쿠클락, 데몬 글리치, 루닉의 날끝. 또 루닉 계통의 카드가 나왔네요. 라비린스 세팅, 얼어붙은 저주의 튜닉, 개기일식에서. 이 카드는 처음 보는 것 같은 달에서랑 해에서 뭐 그런 거 있었는데 이것도 새로 나온 거 하던가 아니면 옛날부터 있던 카드인가 잘 모르겠네요. 헤비메탈 포즈 일렉트럼, 강제탈출 장치. 이건 옛날부터 확실히 있던 카드죠. 함떡 테마에서 자주 쓰는 강제탈출 장치. 추억말에 자주 썼어요. 루닉의 속임수, 졸음의 루닉, 포지션 체인지, 루닉의 날개 문인, 그리고 데몬 글리치. 슈레 카드도 한 두 개인가 더 들어있을 텐데. 파괴의 루닉, 황금의 물방울의 루닉, 희생양, 루닉의 이빨 게리, 페어 웰컴 라비린스. 자, 그럼 계속해서 밸리언츠 궁인 사이온, 밸리언츠 엠 마키스, 라비린스 향드라, 강제탈출장치, 빛나는 화염의 루닉. 아, 루닉 카드가 무려 3개나 나왔네요. 정말로 불망적이네요. 밸리언츠의 첩자 나츠키, 밸리언츠 V 바이칸트, 라비린스 스토퍼, 얘도 처음 보는 카드인데, 트랩트릭, 루닌의 날개 후긴이 나왔습니다. 루닉. 야, 무려 5장 중에서 4개가 루닉. 딱히 루닉을 짤 생각이 없는데. 밸리언츠의 무사 호조, 밸리언츠 엠 마키스, 라비린스 쿠클라, 페어웰컴 라비린스, 그리고 밸리언츠의 무녀 시노노메로 4개네요. 그럼 슈레가 하나 더 있거나 아니면 이게 끝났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일단 끝까지 가보도록 하죠. 데몬글리치, 라비린스의 쿠클라, 밸리언츠 엠 마키스, 밸리언츠의 궁인 샤이온, 라비린스 세팅. 과연 슈레가 4개로 끝일까요? 아니면 5개가 나올까요? 깔 때마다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밸리언츠 B 바론, 밸리언츠 D 듀크, 라비린스 샹드라, 데몬글리치, 아, 하나 더 나왔네요. 밸리언츠 G 그랑듀크가 나왔습니다. 야, 어떻게 라비린스는 한 장도 안 나왔어요. 이거 운이 실화? 강제탈출장치, 라비린스 샹드라, 밸리언츠 D 듀크, 밸리언츠 첩자 나츠키, VV 시작했다. 아무래도 전부 나온 것 같으니까 그냥 뒤에 있는 것들은 그냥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그냥 쭉 한번 이렇게 보고. 야, 역시 없네요. 어쨌든 설명을 하자면 이번에 나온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들을 소개하자면 일단은 슈퍼 레어부터 밸리언츠 G 그랑두크라는 융합 pendulum 카드가 나왔네요. 밸리언츠 2장 몬스터 2개 융합해서 사용되는 카드 같죠? 그리고 밸리언츠의 무녀 시노노메 카드, 마법사족 pendulum 몬스터 카드 같고, 애초에 밸리언츠 자체가 애초에 pendulum 테마 같아요. 융합 pendulum, 일반 몬스터 pendulum 어쨌든 발음하기 힘드네요. 여기서부터 루긴 카드, 루닉 카드, 루닉의 날개 후긴, 루닉 몬스터 두 체를 융합해가지고 만드는 천사족 융합 몬스터고요. 이 테마는 융합이 메인인 것 같죠. 그 다음에 빛나는 화염의 루닉. 아무래도 이게 루닉 계통 뭐 같고, 효과는 뭐 이게 써있는 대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마지막이 루닉의 날끝. 속공 마법 카드고, 두 개의 효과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발동하는 카드네요. 이게 아무래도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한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 거니까 이게 융합 대신 뭐 그런 느낌인가? 그리고 첫 번째 효과를 보면 덱에서 루닉의 날끝 이외에 루닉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그 후에 상대 덱 맨 위에 카드 한 장을 제외한다 보는 거니까 그건 서치하는 동시에 상대 덱에 데미지를 주는 카드네요. 데미지랄까 한 장을 제외시키니까 데미지 맞겠죠, 어쨌든. 그리고 다음은 울트라 레어. 아무래도 이게 밸리언츠 카드군의 키카드 같죠? 에이스 몬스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밸리언츠 카드 메인 중심이 되는 3명이 동시에 서 있습니다. 밸리언츠 취 마모나카라는 카드인데 마법사족 융합 pendulum 뭐 효과 몬스터 카드고 밸리언츠 카드를 3장 융합시켜서 소환할 수 있는 카드네요. 효과는 다음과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크릿 레어 카드 루닉의 샘. 이 카드는 필드 마법 카드네요. 루닉의 샘이라는 걸 보니까 얘가 뭐 루닉이거나 아니면 뭐 루닉 관련이 루닉의 사도거나 뭐 그런 느낌이겠죠? 어쨌든 효과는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좋은 효과는 아무래도 속공 마법을 상대 턴에서 패에서 발동할 수 있다는 거고, 한 턴에 한번 자신의 루닉 속공 마법 카드를 발동했을 경우 자신의 묘지에 루닉 속공 마법 카드를 3장까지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좋아하는 순서대로 덱 아래로 되돌린다. 그 후 그 수만큼 자신은 덱에서 드로우를 한다는 카드네요. 패에서 속공 마법 카드들을 사용할 수 있게 패에서 이러한 속공 마법 카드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사용한 다음에 마법 카드들을 전부 덱으로 되돌린 후에 2장을 드로우한다. 좋은 카드네요. 뭐 어이쿠 실수 쳐버렸네요. 뭐 어쨌든 이런 효과를 가진 카드들인데 뭐 효과는 좋은데 정작 제가 원하는 라비리스 카드들은 한 장도 안 나왔네요. 슈퍼 레어 이상 카드들이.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뭐 어쨌든 오늘도 저희 통깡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